점역 교정사, 시각장애인들이 책을 읽을 수 있도록 일반 문자를 점자로 번역하고 교정하는 직업이죠. 점역 교정사를 꿈꾸는 분들을 위한 시험 대비반이 마련됐습니다. 오는 이십일 일까지 모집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마포구는 점역 교정사 시험 대비반을 모집합니다. 교육 대상은 마포구민을 우선 선정해 점역교정사 삼 급 및 점역교정사 일, 이 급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 강의가 마련됩니다. 모집기간은 오는 이십일 일까지며 칠월 이십육일부터 매주 수요일 오후 두 시간 동안 총 육, 칠 회 과정으로 교육이 운영됩니다. 신청 방법은 마포 점자 도서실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점역 교정사의 꿈을 가진 분들의 무한한 가능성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윤수빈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